다음 달 10일이죠. 워싱턴에서 열리는 정상회담에서 주일 미군사령부를 재조정하는 방위조약 개편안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겠습니까?
이 부분은 미국과 일본이 모두 이렇게 도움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미국이 지금 2000년 초반부터 지금까지 뭐 대통령이 바뀌지만 지속적으로 추구한 것은 돈을 적게 들이고 안보 태세는 강화하는 동맹 그물망 정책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한국과 미국과의 양자 동맹 관계, 미국과 일본과의 양자 동맹 관계, 미국과 호주와의 양자 동맹 관계, 이 관계를 같이 그물망처럼 엮으면 돈을 적게 들이고도 현재보다 더 나은 또 태평양 전략 태세를 갖출 수 있거든요. 그 부분에서 일본과의 동맹 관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도움이 될 거고, 일본으로서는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게 중국을 견제하면서 동북아의 하나의 작은 헤게모니를 차지하고 싶은 욕심이 있는 거예요. 미국과 일본과의 동맹관계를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주면은 동북아에서 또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일본의 그 전략적 지위와 역할이 증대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로서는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인도 태평양 전략에서 미일 관계가 강화되면 한미동맹의 어떤 역할이 상대적으로 약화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동북아의 중국과 일본의 어떤 긴장, 중국과 미국의 긴장이 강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조금 우리가 대비가 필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